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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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림 안 붙은 거요?
저희가 하고 있는 건 바로 이건데요. 그 엄마표 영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 어, 좋은 강사님들을 좀 모셔가지고 우리 동아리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잠깐 했던 게 일이 아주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음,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시고 또 이렇게 알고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가 더 신이 나는 것 같아요. 이런 전문 영어 그림책 도서관이 만들어지면 아마 그런 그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절감이 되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더
네, 송현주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진짜 꼭 정정혜 선생님을 모셔서 이렇게 엄마들에게 어떻게 영어책을 읽어야 되는지, 이 영어책이 담고 있는 내용은 무엇인지를 꼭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희 저희를 그림책의 세계로 어, 빠뜨리게 <laughs> 하실 정정혜 선생님을 모실게요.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감사합니다. 제가 한 두어 달 전에 그 영어 그림책 공부법이라는 책을 냈어요. 그리고 주로 지금 예스이십사나 이런 이런 막 이렇게 책 만들기 했는데 이거 엄마들이 보시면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저렇게까지 나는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어 제가 보냈던 Goodnight Gorilla라는 책입니다. 페기 레스만의 책이고요. 그래서 아이에게 즐거운 그림책을 읽어주다가 내가 그림책에 빠지는 지금 현상이 막 생기고 있잖아요. 되게 즐거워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Bunting. Yeah, that's the baby bunting. Papa bear, Mama bear, baby bear. They are out hunting. Baby bunting fast asleep. Baby bunting to how do you do? Toby tall, Toby tall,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Ruby ring, Ruby ring, where are you? Tommy Thumb, Tommy Thumb, where are you? Here I am. 좋아해. 아, 그냥 이 자체로 장갑 되고 일회용 장갑도 괜찮고 그래서 그냥 물 집어넣어서 목욕하면서 막 노래 불러도 되고 하니까.